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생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이 세 마리의 신규 귀신이 등장했기 때문에 요거 바로 잡아봄과 동시에 지금 메인 화면에 신규 고스트폰이 있습니다. 요거 터치해보시면은 포획의 비밀 고스트폰 전원을 켜는 방법을 찾고 있어, 기다려줘 라면서 여기 웹툰 보기가 있거든요. 자, 그럼 일단 이 웹툰 보고 포획해보도록 할게요. 하늘마루 라면서 하늘마루 극장판. 오늘은 대청소하기로 한다. 실시. 네네네네네네. 얘네도 나중에 포획할 수 있는 귀신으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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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정리 정리하고 있고. 어? 이게 뭐지? 이건 뭐지? 쓱쓱. 주비 왕자님께 알려야 해 라면서 전설의 고스트 헌터. 주비야 오랜만이야. 뭐야, 우리가 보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콜라가 먹고 싶어서 온 거야? 이 맛을 잊을 수가 없다구나. 이제 주비야 계속 등장할 것 같기도 합니다. 캬, 나는 신호기, 신호를 어기는 사람들은 모두 잡아버리겠다. 오, 신호기까지 등장제. 뭔가 얘도 이제 잘 나올 것 같은 느낌 들면서 크아 샥샥. 얘도 근데 전기 귀신이네. 그러고 보니까 고스트볼로 귀신을 소환하자. 소환 슈 번개 충전의 요소를 콰지직. 번개 충전 요소를 더욱 강력해진 번개 헤론. 오, 번개 헤론 전용 웹툰까지. 자, 일 대일 팍 뚝배 깨주시고. 역시 헤론 든든하다니까. 징, 아무래도 성으로 돌아가봐야 할 것 같아 하면서 하늘마루에 무슨 일이 생긴 것 같구나 라면서 그럼 신비님의 순간이동 요술로 데려다줄게. 오, 우리도 같이 가보자. 멀리 가니까 간식도 챙기자. 좋다, 콜라도 잔뜩 챙기거라. 하여간 못 말린다니까. 하늘성 무슨 일이야? 주비 등장. 보여드릴 것이 있습니다. 이건? 고스트폰 신규? 이건 전설의 고스트헌터 가지고 다니던 물건인데? 뭐 전설의 고스트헌터라고? 몇 년 전에 호련히 나타나가 엄청나게 많은 고스트를 승천시켰다 아이가. 그래서 전설의 고스트헌터라 부른다. 휴대폰을 막 잡아버려! 자, 그리, 그리고 이건 고스트폰이라 하는데 헌터들을 성장시켜준다 하더라. 전설의 고스트헌터도 고스트폰 때문에 된 거 아닌가 싶다. 얘는 이제 폰으로 잡아버린다고 합니다. 역시나 매일매일 헌터들을 단련시켜주는 물건이 있다더니 이건가 보네. 오, 고스트폰, 고스트 헌터들을 성장시켜준다고? 그런데 이거 꼭 핸드폰같이 생겼네. 핸드폰이면 충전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주비야, 요술 방망이로 충전 한번 해봐라. 척, 알았어. 번개 충전 요술을 바지지직 쾅. 전원이 들어온 것 같은데 띠링. 와, 켜진다. 자, 띠링 칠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쉬, 뭐야 이거 엄청나게 분열제? 뭐지? 자들이 어디로 날아가노? 전설의 고스트 헌터가 많이 필요해서 그런 거 아닐까? 흠. 전설의 고스트 헌터가 저 많이 많이 필요한 일이라 무슨 안 좋은 일이 생길라 하는데 우리도 빨리 가보자. 뭔가 신규도 떡밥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전설의 고스트 헌터가 되기 위한 시험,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웹툰 봤는데 이 고스트폰이 아직은 완벽한 업데이트 된 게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실체만 등장한 것 같고, 어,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이 고스트폰이 다음 달 업데이트 때 뭔가 새로운 기능이 추가되지 않을까. 자, 포획하기 위해서 여기 준비 중인 거 이것도 같이 그때 업데이트 될 것 같아요. 에이알 포획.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 G설녀비로스. 아, 맞다 맞다 맞다. 잠깐만, 잠깐만. 포획하지 말고, 자, 신비 얼굴 눌러주시고 고스트 합체 갑시다.
어떤 귀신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합체 눌러주시면 G설녀비로스, G설녀랑 G네비로스 합체! 쭈루루루루 이미 잡아놨거든요. 퓨! 더블X 합체! G설녀비로스 합성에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디 모습은 요렇게 표, 얼음 눈꽃 표창을 던지고 있고, 약간 좀 더 뭔가 귀염귀염해진, 왜 눈도 막 파란색으로 화장한 G설녀비로스 확인! 해주시고, 그러면은 바로 이어서 포획 들어가도록 할게. 진짜로 일렉트릭 헤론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자, 빅녀 사용.
어떤 귀신이든 여...
오! 왠지 빅녀에서 잘 나올 것 같은 느낌 들거든요. 비운에 가서 슈루루 잡아주시고,
이 위대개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프렌즈 초콜릿 어둑시 전용 아이템. 아, 또 빅녀 사용?
어떤 귀신
오, 신호기까지. 신호기도 연관이 있죠, 아까 웹툰에서. 아, 일단은 일렉트릭 헤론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날렵한 은총알 동화조정 아이템이랑 두 개 안에 나와라 진짜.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어떤 귀신이든 여섯
오, 이무기 타락버전 개꿀.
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붉은 장미 다발 성공 전용 아이템이랑 마지막 빅녀!
어떤
아, 또 신호기야. 신호기만 겁나 나오는데 여러분들? 웹툰에 나왔던 귀신 빠르게 잡아버리고, 마법사에 가면 G 도안 전용 아이템.
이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아, 이러면은 일반 요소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귀신이든 여섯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왠지 일반 요소 잘 나올 것 같은 느낌 이번에도. 자, 사운드 플레이. 이 신호기 아니야?
응, 아니야.
아, 도리끼요? 도리끼였구나. 자, 빠르빠르게 무적을 잡아버리고, 하, 나올 때까지 잡나 진짜. 엄마가 좀 슈.
이 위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옥수수 통조림 금대 전용 아이템. 삼십 분 뒤. 자, 그럼 한 번 더 연받고 사운드 플레이.
어떤 귀신이든 여... 거미줄에 붙잡아주지.
와우! 거미줄에 붙잡아주지. 약간 기존 묘주기 목소리일 줄 알았더니만은 바뀌었네요, 새로운 사운드로. 와우! 일렉트릭 묘주기 먼저! 잠깐만, 포획 가기 전에 여러분 생김새 좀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오! 와, 가로로 엄청나게 긴 모습 볼 수가 있죠. 팔 봐, 팔. 슝 잡아주시고, 닿는 순간 마비된 전기 고미줄로 공격한다고 합니다. 일렉트릭 찌찌 일렉트릭 쇼크 잡아주시고, 엄마가 좀 슈. 와, 이게 일반형에서 솔직히 잘 나오긴 하네요. 오래 걸리긴 했지만은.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와, 에스디는 또 이런 식으로 좀 더 귀여워진 느낌? 기존의 묘주기보다? 예. 그리고 놀이공원 티켓 토명이 전용 아이템 개깔! 자, 바로 이어서 또 일렉트릭 헤론까지 가자!
어떤 귀신이든 여섯 먹은 소중한 내 반지.
이게 근데 여러분들 이게 옛날 귀신이잖아요. 얘도 일렉트릭 헤론도 옛날 헤론 소리가 뜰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다 확인 잘해야 돼요. 옛날 헤론 소리 나도. 세 시간 뒤. 와, 여러분 제가 엿을 삼백 개 이상 쓰고 빅엿 이백 개 이상 썼는데도 안 나와요. 안 나와. 이럴 때는 왜 헤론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바로 번개의 요술을 빌릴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신비의 극장판 대박 패키지 질러버려. 아니 너무 안 나와. 현질 구매. 이게 더 싸다. 아니 빅엿 이백 개 질러도 안 나온다니까? 번개 헤론 너무 안 나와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여, 지금 잡으신 분들도 있긴 한데 저는 너무 안 나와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나오시는 분들 번개 헤론 될 수 있으면 다음 업데이트 때 좀 확률 떨어졌을 때 잡거나 아니면 이렇게 직접 현질하는 걸 추천드린다는 거. 자, 도감 들어가. 너무 안 나와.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내려주시면은 자, 일렉트릭 모주기부터 뿅!
찌릿찌릿 거미줄에 한번 걸려볼래? 일렉트릭 모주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아주 높은 곳까지 뛰어오를 수 있지.
필살기는요?
닿는 순간 마비되는 전기 거미줄. 슉슉!
닿는 순간 마비되는 전기거미줄 나이스 강화제. 그래서 공격력은 이백구십오, 공격력 거의가 삼백인데 아 좀 S등급 치고는 무난무난하고요. 등장은 신비아파트 극장판 이. 특징은 한번 붙으면 절대 떨어지지 않는 강력한 거미줄, 거미줄 대박 강화, 그리고 거미줄을 이용한 빠른 이동력, 전기로 게다가 더 빨리. 그리고 스킬은 닿는 순간 마비된 전기 거미줄 공격, 마비까지 일으키면서 이제는 스킬 공격력 이천팔백. 오, 약간 좀 무난무난한 그런 캐릭터인 것 같고. 그러면 바로 일렉트릭 헤론. 너무 안 나오는 얘.
번개 충전 백 퍼센트 일렉트릭 헤론 등장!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주변의 전기들을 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지.
필살기는요?
엄청난 스피드의 일렉트릭 펀치! 씩씩! 안 보이지?
엄청난 스피드의 일렉트릭 펀치 날린다고 하면서 공격력은 삼백육십오. 등장한 신비아파트 극장판 이. 특징은 주변의 전기를 마음대로 조종하는 능력, 그리고 뭐든지 파괴할 수 있는 괴력까지. 와, 요거만 봐도 겁나 세 보입니다. 예. 이마 이거 뭐야? 이마 약간 어떤 수정 에메랄드 같은 게 있기도 하면서 온몸에 막 번개 찌릿찌릿 치고 있네요. 그리고 스킬은 엄청난 스피드의 electronic power punch. 그리고 스킬 공격 사천사백. 상당히 높습니다. 개꿀. 와, 너무 안 나와서 진짜 인간적으로. 그래, 바로 이어서 합체 귀신 보시면은 G설녀비로스.
G 네비로스와 G 설녀의 합체 귀신 G 설녀비로스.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어디든 내가 있는 곳이 얼음 서커스장이지.
필살기는요?
투명한 얼음 풍선 속에 영혼을 얼려버리기. 움직일 수 있겠어?
와우, 투명한 얼음 풍선에 얼려버린다고 합니다. 영혼을. 와우. G 네비로스랑 G 설녀의 장점만 섞은 그런 귀신인 것 같은데 공격력은 팔백육십, 상당히 높습니다. G 고스트끼리 합체를 해서 그런지 등장한 고스트헌터 특징이 특징이 대박인 게 포획! 포획 스킬입니다. 일반 승천 시 아이템 획득 확률 오 퍼센트 증가. 와, 아이템 획득 확률까지 증가하면서 일반 승천 시 골드 획득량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제 엄마가 주부자 안 써도 개꿀 능력치가 생긴다는 거. 그럼 스킬은 영혼을 얼려 얼음풍선 속에 가둬버린 능력. 얼음풍선에 가둬버리기. 어우 추워. 그럼 스킬 공격 육천구백. 스킬 공격까지 상당히 높습니다. 이거 많이 키워야겠는데 여러분들. G 설녀비로스 개꿀. 그럼 바로 해서 신규 귀신들 스킬 써보도록 할게요. 일렉트릭 모주기부터 뿅!
꼼짝 못할걸?
꼼짝 못할걸 피. 요런식으로. 그리고 일렉트릭 헤론 너무 안 나왔더네. 슉!
일렉트릭 펀치!
일렉트릭 펀치! 요런식으로. 그리고 G 설녀비로스 가라!
얼려주지.
알려주지! 슝! 쫙 날려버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세 마리의 신규 귀신 전부 잡아봤고요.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헤론 저만 이렇게 안 나온가요? 여러분들 잘 안 나온다면 아래 댓글에 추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기까지. 뿅!